어? 아이, 이거 참. 아이, 차가 왜 이래 이거. 아유, 이 똥차 이거. 아유, 다 와서 차가 멈추면 어떡하나 이거. 아이, 정말 야단났네 참. 응, 그래. 어. 여보세요? 여기 그 요빠한국 거의 다 와서 지금 차가 멈췄는데, 그 사람 좀 하나 좀 빨리 보내주셔. 아, 그래. 뭐? 아이, 오빠가 아니고 요빠, 요빠! 무슨 오빠야, 오빠는. 아, 정말. 아니, 근데 이거 정말 내가 제대로 들은 거 맞아? 아니, 내가 지금 이스라엘에서 얼마나 존경받는 선지자인 줄 모르시나? 나더러 이스라엘을 언제 침략할지도 모르는 니느웨에 가서 뭐? 예언을 하라고? 40일이 지나면 멸망하니까 회개하고 돌아오라고? 혹시라도 그놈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라도 했다간 용서해 주시려는 거 내가 모를 줄 알고? 아니, 다른 젊은 선지자들도 많은데 그놈들을 보내십시오. 응, 그래, 그놈이 좋겠네. 그냥 입만 열면 돌아가자고 소리치고 다니는 호세아 녀석. 그 자식 말이야. 어? 지난번에 선지자 회식 때도 밥 먹다 말고 그냥 느닷없이 돌아가자 그래서 아주 돌아버리는 줄 알았네. 아니, 근데 대체 뭐 어디를 돌아가자는 거야? 아니, 아무튼 그 녀석을 보내십시오. 왜 가만히 잘 있는 저한테 이러십니까 갑자기?
갑자기 그렇게 됐어. 뭐 이참에 여행이나 하는 거지 뭐. 아 그래, 너는 뭐 별일 없고?
아이, 참.
어? 종이 도망을 가?
뭡니까? 도망이라뇨? 아니, 뭐 마음대로 생각하십시오. 어쨌든 전 절대로 니느웨에 안 갈 거니까요. 여기. 아이, 빨리도 왔네. 응.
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. 부르셨습니까? 예, 제가 여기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부름이 출장 서비스입니다.
그거 참 아주 노골적이구만.
아이 그래서 너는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건데?
응. 아유, 어떡하긴 뭘 어떡합니까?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지 않습니까? 주님은 어차피 제가 니느웨에 가지 않을 거라는 것도 알고 계셨잖아요. 아이, 뭐해, 빨리 고쳐줘. 아이 참. 하나님은 분명히 날 쫓아오시겠지.
아버지는 분명히 용서하실 거야.
난 절대 니느웨에 안 가.
내가 왜 가, 거길 왜 가, 니는 왜 가?
미쳤어 바보야, 니느웨에 왜 가? 절대로 니느웨에 안 가. 이번엔 내 맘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. 이번엔 도망갈 거야. 다른 곳에 갈 거야. 절대로 니느웨에 안 가.
네, 수리 끝났습니다. 이거 아주 아주 간단한 문제였네요.
아이 그래, 고생했어. 응.
아, 근데 그 니느웨로 가신다고요?
아이 무슨 소리야. 내가 니느웨를 왜 가?
아, 그럼 어디로?
실례합니다.
아, 예.
혹시 욥바 항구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시나요?
아, 욥바항구는요?
저 자네 그 이스라엘 사람인가?
예, 맞습니다.
<laughs> 주님이 도우셨구만. 다 나도 마침 가는 길이니까.
정말요?
아이 그럼.
아유, 감사합니다, 어르신.
자,
이야, 주님께서 이렇게 차량도 예비해 주시고 자리는 예비를 안 해주셨네.
아이 무슨 소리야. 다 충분해.
예, 그럼 예, 실례하겠습니다.
그럼.
아, 그럼 아, 저도
뒤로 좀.
아이 야 이거 어?
태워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저도 마침 욥바 항구에 갈 일이 있거든요.
다.
예? 여기 어떻게?
아야 어떻게 가보자. 어?
예,
그리고 내 얘기 좀 들어봐. 어? 주님은 늘 옳으셨지, 기도 들으셨지.
넌 항상 달랐었지, 언제나 멋대로.
공의의 하나님이 어찌 그럴 수 있을까?
어이!
이스라엘의 적에게 회개하라네.
돌아올 수 없을 거야, 말도 안 되지.
난 정말 니느웨에 안 가. 이번엔 내 맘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.
어르신, 핸들은
아유 괜찮아 괜찮아. 이번엔 도망갈 거야. 다른 곳에 갈 거야. 절대로 니느웨에 안 가. 이참에 마음껏 즐기는 거야.
내가 하고 싶었던 대로,
하나님 이번엔 제발 찾지 마세요.
내가 원하는 대로.
다른 건 순종해도 니느웨는 안 돼.
다른 건 괜찮아도 그 녀석만은 안 돼.
난 정말
이번엔
내가 왜
미쳤다.
절대로 니느웨에 안 가. 이번엔 내 맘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이참에 마음껏 즐기는 거야. 난 그곳에 갈 거야. 희망의 땅 다시. 절대로
절대로
이번엔
기필코.
난 정말 니느웨에 안 가.